좀 말씀을 드리면, 어떤 분은 지금 요한복음 육 장인데 사십, 요한복음 벌써 사십 회째 갔기 때문에 그럼 평생 요한복음만 설교하다가 마칠 것인가, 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죠. 아, 다른 성경은 언제 설교하려고 저러나, 담임 목사가 요한복음만 저렇게 하고 있나. 아, 그런데 그렇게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마음 편안하게 생각하실 수 있는 것은, 제가 요한복음을 육 장을 설교를 하지만 요한복음 전체를 배경으로 해서 설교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만 아니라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복음서, 그리고 신약 성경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 구약 성경도 다 같이 배경으로 해서 말씀을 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만 본문이 요한복음 육 장일 뿐이지 성경 전체를 배경으로 해서 말씀을 전하는 거기 때문에 성경 전체를 설교하고 있다라고 생각해도 틀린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마음 편안하게 그렇게 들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미국에서 이민교회 목사, 이민교회를 담당하시는 목사님들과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이민교회 성도들이 굉장히 많은 어려움과 아픔을 가지고 있었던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초창기에 이민 일 세대들이 가가지고, 저도 미국에서 말이 안 통해가지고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아무리 좋은 대학을 나오고 좋은 직장을 다닐 수 있을 만한 분이라 할지라도 미국에 가면은 언어가 통하지 않으니까 말을 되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좋은 직장을 가져, 가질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주로 다 청소하는 일들, 허드렛 일들, 막노동, 잡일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주로 청가상에 가가지고 무거운 과일들을 나르고 들었다 올렸다 하면서 그런 일들을 하고, 청소 일들을 하고, 막노동, 중노동을 하다 보니까 몸은 집에 들어갈 때 부서지는 것 같이 아프고, 말을 하지 못하니까 사람들한테 무시를 당하고 멸시를 당하고, 그러니까 이 자존감이라고 하는 것이 낮아질 대로 낮아진 가운데, 그런 가운데 교회를 나오는 거예요. 치료가 필요하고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이죠. 그런데 그런 일들을 하면서 한인들이 열심히 살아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지고 이제 그거에서 뭐 세탁소를 하고 자기 가게를 하나 차리고 슈퍼를 하나 운영하게 되고 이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발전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엘에이에 폭동이 있었잖아요. 천구백구십이 년에 미국 경찰, 백인 경찰 네 명이 흑인 로드니 킹이라고 하는 청년을 제압하는 과정 속에서 과잉 진압을 했다 그러고 목을 무릎으로 누르는 가운데서 목숨을 잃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흑인들이 분개해가지고 일어났습니다. 폭동이 시작된 거죠. 그런 와중에 마침 우리 한인 여성분이 운영하고 있는 한인 마트에 흑인 여자아이가 왔다가 오렌지 주스를 가방에다 집어넣고 나가다가 이 주인은, 한인 여성은 이 아이가 훔쳐가는 것으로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가지고 훔쳤다 아니다 막 공방이 되는데 그 아이가 이 주인 여성을 심하게 때리고 이 한인 여성이 앞에서 총을 쏘면 괜찮은데 다급한 나머지 뒤돌아서 가는 애한테 총을 쏴가지고 그 흑인 아이가, 여자아이가 즉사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래가지고 흑인들이 더 붕괴를 해가지고 폭동이 이제는 백인들을 향해서 증오하는 마음에서 한인들을 향한 증오로 또 바뀌어져 가지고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방화와 약탈이 일어났습니다. 엘에이의 만 개 정도의 업소에서 무려 한인들이 업소 이천팔 개나 되는 업소들이 큰 피해를 입었고 전체 액수로 칠억 일천만 불 정도의 손실이 있었는데 그 중에 반은 삼억 오천만 불에 해당되는 피해를 한인들이 입었습니다. 그러니까 폭동에 의해서 방화가 되어지고 약탈이 되어지고 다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게 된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엘에이에 사는 한인들이었다면 약탈과 방화를 당하고 처참하게 폐허가 돼버린 그 자기의 삶의 터전 앞에서 만약에 여러분이라면 어떤 마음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수십 년 동안 그 멸시를 당하고 자존심 상하고 말도 안 통하고 그 중노동을 하면서 고생을 하면서 일어난 것이 하루아침에 다 폐허로 변한 그 망연자실한 처참한 환경 밑에서 그때 우리 한인들이 어떤 생각을 가질 수가 있었을까요? 그 중에는 아마 많은 크리스찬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때 아마 이런 생각을 갖지 않았을까요? 정말 하나님이 계시긴 계시는 건가? 하나님이 정말 내 삶에 관여하고 있긴 하는 것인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기는 하시는가? 우리가 처참하고 고통스러운 순간이 닥쳤을 때, 그리고 그 고통이 오래 갈 때 우리 마음속에 드는 생각은 정말 하나님이 내 삶에 관여하고 있는 것이 맞는가?
하나님이 내 괴로움을 아시는가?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가? 이런 마음이 들 수가 있는 것이죠. 수년 전에 티비에서 인기 드라마 태양의 후예라고 하는 드라마가 방영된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송중기 씨와 송혜교 씨가 주연으로 참여했던 드라마죠. 거기는 먼 이국 땅에 그 파견된 군인들과 그리고 의료 지원 활동을 나갔던 의료진들과 있었던 일들이 나는데, 그 지역에서 하루는 큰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그래가지고 건물이 파괴되어지고 막 거기서 일하던 사람들이 큰 부상을 당하고 아비규환의 처참한 상황이 발생하고 만 것이죠. 그래서 군인들이란가 의료진들이 혼연의 힘을 다해가지고 그 구조를 하는데 애를 씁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또 다치고, 그래서 그 의료를 하는 의료진들이 눈물을 흘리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것이 다 어느 정도 진정이 되고서 위에를 보는데 밤하늘에 별이 그냥 빡빡하게 찬란하게 막 빛을 비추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별빛이. 그때 여 의사가, 주인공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쟤는 어떻게 저렇게, 쟤네들은 어떻게 저렇게 뻔뻔할 수가 있는가? 지금 이 땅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쟤네들은 모르는가? 어떻게 저럴 수가 있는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처참하고 어렵고 내가 고통을 겪을 때 정말 하나님은 나의 아픔을 알고 있는가? 나의 이 괴로움을 알고 있는가? 그리고 하나님이 정말 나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실 것인가? 그런 생각을 갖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고 나서 그 다음 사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를 두 마리를 가지고 오천 명을 먹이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재촉해가지고 이 본문 말씀은 마태, 마가복음과 같이 종합해서 봐야 더 분명하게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같이 보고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를 재촉해가지고 빨리 너희들은 이제 건너편 가버나움 땅으로 가라. 그래서 제자들이 배를 타고 자기들끼리 가버나움 땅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무리들과 헤어지고 작별을 하고 나서 혼자 산으로 올라가셔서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제자들이 배를 타고 십 리쯤 갔을 때, 한 사 킬로미터 정도를 갔을 때 갈릴리 바다에 큰 풍랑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갈릴리 바다는 갈릴리 바다는 아, 그 고도로 따지면 마이너스 이백 미터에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지형이 높낮이가 굉장히 큰 차이가 일어나다 보니까 기후 변화가 심합니다. 갑작스럽게 돌풍이 일어나곤 하는 것이죠. 그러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는 가운데서 큰 바람을 만나가지고 너무나 힘들게 지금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마태 마가복음에는 밤 사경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밤 사경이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새벽 한 시에서 세 시까지를 얘기하는 것이죠. 저녁에 떠난 배가 지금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계속해서 제자들이 바다에서 사투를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노를 힘겹게 힘들게 저어가면서 어쩔 줄은 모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제자들이 이렇게 고통을 겪고 있는 것, 바다에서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을 예수님이 아셨을까요? 모르셨을까요? 제자들이 이렇게 캄캄한 바다에서 고생을 하고 있는 것을 예수님이 아셨을까요? 모르셨을까요? 마가복음 육 장 사십팔 절, 마가복음 육 장 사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은 산에서 혼자서 기도하시다가 저 밑을 내다보고 계십니다. 지금 제자들이 힘들게 노젓고 있는 것을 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처참한 환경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처지와 형편을 다 아십니다. 정확하게 아십니다. 내가 얼마나 힘든지, 지금 어떤 상황인지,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얼마나 아파하는지, 내 마음이 얼마나 손상을 입었는지를 하나님은 잘 아시죠. 출애굽기 삼 장 칠 절 말씀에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그 애굽 사람들로 인해서 당하는 고통, 그 압제를 보고 듣고 알고 보고 듣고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잘 아시죠. 우리의 처지와 형편을, 우리의 어려움을, 우리의 고통을 너무나 잘 아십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에 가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이 아말렉 족속과 전쟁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얘기했냐면, 너는 군사들을 이끌고 저 평지에 가서 싸워라. 나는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있겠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끄는 군대는 밑에 가서 싸움을 하고, 모세는 하나님이 주신 지팡이, 그 지팡이를 들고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손을 들고 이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듯이 하면 이스라엘 백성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밀리고 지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우는 그 고통의 현장을, 힘든 그 현장을 모세가 알고 있었습니까? 모르고 있었습니까? 모세는 산꼭대기에서 속속듯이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밀리고, 밑에서 일어나고 있는 상황을 속속들이 들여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일어나고 우리가 겪는 모든 것들을, 우리 가정의 여러 가지 것들을 하나님이 속속들이 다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문제는 언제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정확하게 속속들이 들여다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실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앗수르 군대의 침입을 받아가지고 예루살렘 성이 포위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앗수르 군대의 장관이 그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소리를 지릅니다. 조롱을 하고 야유를 보냅니다. 야, 이놈들아, 너희는 먹을 것들이 없어가지고 소변을 받아 마시지 않느냐. 그러면서 히스기야 왕을 조롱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 조롱하는 말들을 합니다. 너무나 수치스럽고 고통스러운 순간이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적들의 침입을 받으면서 마음속에 드는 생각이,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외면하시는구나. 더 이상 우리의 그 고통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는구나. 우리의 송사를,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이 더 이상 들어주지 않는구나. 이사야 사십 장 이십칠 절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지금 자기들이 가는 길을 하나님이 지금 외면하고 있고, 자기들의 그 하나님 앞에 간청하는 송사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지지 않는다 생각한 거죠. 하나님이 자기들을 버렸다, 자기들을 외면했다, 잊어버렸다고 생각한 것이죠. 이런 마음이 들면은 낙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살아가는 동안 우리 마음이 낙심할 수 있는 것은 이제 하나님이 나를 내 삶에 그렇게 관여를 하지 않고 있구나. 나를 돌보지 않고 있구나. 이런 마음이 들 때 낙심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어떤 순간에도 절대로 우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 말씀에 너무나 귀한 말씀이죠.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여러분, 아기를 낳은 엄마가 갓난애에게 젖을 먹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엄마가 이 아기를 잊을 수가 있습니까? 자기 젖 먹이는 아기를 잊을 수가 있습니까? 젖을 먹이지 않으면 아기가 죽는데, 우는데, 이 젖먹이 아기를 잊을 수는 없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혹시 여인이 자기 젖먹이 아이를, 아기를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너희를 잊지 않으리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잊어버린다고 하는 것은 불가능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인이 어떻게 그 자기 젖먹이 자식을 잊어버리겠냐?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지. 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잊어버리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정확하게 보고 계시고 기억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아십니다. 자, 아실 뿐만 아니라 어떻게 아시죠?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이 그 바다에서 고생하는 것을 보시고 산에서 내려오십니다. 제자들이 있는 곳을 향해서 다가오시죠. 제자들이 깜짝 놀랍니다. 그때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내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니 두려워하지 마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이 출애굽기 삼 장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과 동일한 말씀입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내니 두려워하지 마라. 그 말은 홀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능력의 주님이십니다라는 말인 것이죠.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그 배에 타시니까 그 풍랑일던 바다가 다 잔잔해지고 모든 것이 안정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것이죠. 출애굽기 삼 장 팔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고통당하는 것을 보시고 이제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에 데려가겠다.
이제 보고 듣고 아는 정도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이 내려와서, 예수님이 산에서 내려와가지고 제자들이 그 고통을 겪고 있는 현장으로 나아갔던 것처럼 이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받는 그 현장에 내려가서 그들과 함께 해가지고 그들을 인도해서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겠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지팡이를 들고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내려다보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우고 있죠. 근데 자기가 손을 내리면은 전쟁에서 지는 것을 보고 모세가 어떻게 했을까요? 이제 어떻게 해서든지 그냥 어떻게 해서든지 손을 내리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인지라 계속 손을 들 수가 있나요? 피곤해가지고 모세가 손을 내립니다. 모세는 사람이기 때문에 손을 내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피곤하지 아니하신 분이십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뭐가 않으시라고요? 피곤하지 않으시고 곤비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아시는 하나님은 피곤하지 않으시고 곤비하지 않으시다, 전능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 능력, 우리와 함께 하시며 능력으로 역사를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제 제자들과 함께 하시는 가운데서 이십일 절, 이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그들이 가려던 땅에, 다시 말해 가버나움 땅에 무사히 안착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병이어 사건이 있었던 벳새다에서 가버나움까지 가는 거리는 약 십육 킬로미터 정도가 됩니다. 근데 제자들이 가가지고 자기들끼리 갔을 때는 십 리밖에 가지 못했습니다. 사 킬로미터밖에 가지 못했던 것이죠. 근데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그 배에 타시고 나서는 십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를 편안하게 금세 가셔가지고 제자들이 끝내 목적지인 가버나움에 무사히 안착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길에 우리가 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들을 겪을 때 내가 끝까지 달려갈 수가 있을까? 이 힘들고 험한 세상에서 내가 어떻게 잘 감당할 수 있을까? 그런 마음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셔가지고 끝까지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가야 할 길을 걸어가게 하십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에 보면 바울 사도가 자기 인생의 마지막이 됐을 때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는 달려갈 길 다 가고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을 지켰다. 자기가 가야 할 길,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했다는 것이죠. 그게 어떻게 감당할 수가 있었습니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바울이 고백하죠. 나의 나 된 것은 내 힘으로 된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하나님께서 자기와 함께 해주시면서 끝까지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셨기 때문에 자기가 마지막 목적지까지 도달할 수 있었다고 고백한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에는 시므온이라고 하는 노인이 나옵니다. 이 노인은 경건한 사람이었는데요, 이제 몸에 힘이 없어서 죽을 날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노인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인류의 구세주가 되시는 예수님의 얼굴을 뵙고 죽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사명을 준 것이죠. 그래서 이 노인은 끝까지 자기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도 살아야 할 분명한 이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드디어 아기 예수님을 예루살렘 성전에서 뵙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자기가 죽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런 고백을 하죠. 누가복음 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에 시몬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이제는 됐다. 이제는 내가 죽을 수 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내가 감당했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편히 죽을 수가 있게 되었구나. 자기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시다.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라고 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도 최종 목적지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바울 사도같이 아름다운 신앙 고백을 하면서 마칠 때가 올 것입니다. 그리고 시므온과 같은 아름다운 신앙 고백을 하면서 마칠 때가 올 것입니다.
내 인생 여정 끝나, 끝내어 강 건너 언덕 이를 때 하늘문 향해 말하리. 예수 인도하셨네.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셨네. 나의 무거운 죄짐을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처참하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순간에도 우리를 아시고, 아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고통 현장에 오셔서 능력으로 함께 하시고 역사하셔서 끝내 우리의 최종 목적지까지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분이신 것을 알고, 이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말고, 잠시도 잊지 말고 언제나 은혜 가운데 거하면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귀한 사명 끝까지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이 시간에 우리 같이 말씀 붙잡고 한 일, 이 분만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믿음 주셔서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하나님과 연합된 삶을 살게 하여 주셔서 끝까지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피아노 반주와 더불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